아, 이거 진짜 동전 감당이 안 되네 이거. 요즘은 큐알페이로 그냥 내긴 하는데 세븐일레븐은 또 큐알페이가 안 돼서 현금을 내다 보니까 동전이 이만큼 쌓였네 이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동전을 은행에 갖고 가도 이렇게 하나하나 그 은행원 앞에서 세서 보여줘야 돼요 직접. 이런 노가다가 따로 없습니다. 아휴. 제가 지금 후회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와, 평소 때 제가 먹는 음식 가격의 거의 일 점 오 배예요 이 동네는. 전 이렇게 물가가 차이가 날 줄 몰랐거든요. 남 탓하면 뭐 하겠어요. 여길 고른 제 잘못이지. 여기가 음식 물가가 일 점 오 배가 비싸다는 건 보통 방콕이 사십 바트짜리 음식들이 태반인데 여긴 육십 바트부터 시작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김치찌개가 한 칠천 원짜리가 만 원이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차이가 큰가요? 같은 서울 내에서도? 제가 지금 온 데가 이 트루 디지털 파크라는 곳이거든요. 여기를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제 가까운 한국인 지인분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태국분하고 결혼을 했어요. 제가 거기 결혼식도 갔다 왔는데 이제 그 지인의 와이프분이 여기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사실 직장인이라고 해도 우리가 다 같은 직장인의 레벨이 아니잖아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정말 elite of elite들만 오는 그런 느낌. 확실히 사람들의 그 옷차림이나 아니면은 외모 이런 게 정말 장난 아니에요. 피부 하얀 사람 태반이고 뭐 영어는 기본적으로 다 엄청 잘하고요. 옆에는 이런 큰 건물들도 있고 마치 빌딩 숲 같은 느낌 약간. 제가 방콕에서 항상 다니던 그 로컬 지역이랑은 차원이 다른 동네, 진짜 있는 사람들 다 오는 곳 약간 그런 느낌? 사실 이런 데도 로컬 지역이라고 하면 로컬 지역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은 곳은 아니고 현지인들이 오는 그런 회사들이 몰려있는 곳이기 때문에. คนเดียวครับ ครับ 아, มี 와이파이 ไหมครับ 어, ไม่มี 여기 공짜 와이파이 써있는데 왜 안 된다는 거야? 확실히 이 동네는 비싸요. 이거 일본 국수가 사백사십육 밧, 시로마루 이게 삼백사십 밧. 엄청 비싸죠. 태국 물가 치고는 거의 열 배 가까이 되네, 일반 길거리에 비해서. 여기는 페퍼런치라는 곳인데 점심이 와 이백삼십사 밧, 이백오십팔 밧, 이백팔십팔 밧. 확실히 엘리트 직장인들은 이런 걸 먹을 여유가 되나 봐요. 가격이 미쳤구나, 미쳤어. 거의 만원 돈 가까이 하네, 하나가. 일본 라멘이. 그러니까 확실히 태국은 이 길거리랑 쇼핑몰 안에 있는 식당이랑 엄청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그렇게까지 차이 없잖아요. 사람들이 그냥 의자에 앉아 있어요. 공용 의자들도 되게 많고 여기 이렇게 신발 벗고 자는 사람도 있네.
다 자는 사람들. 와, 대박이다 여기. 와, 여기서 자고 있네 그냥 쇼핑몰에서. 아, 자리가 없어. 다 앉아서 게임하고 있고. 아, 좀 앉아서 뭐 좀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다 자리를 맡아놨네. 나도 여기 좀 누워있을까? 마사지 의자 가격이 육 분에 이십 밧, 십오 분에 오십 밧, 삼십 분에 백 밧. 값어치가 있을까나? 자리 날 때까지 계속 돌고 있는데 자리가 안 나네. 와, 그냥 아주 잠을 자고 있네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 그냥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자리를 잡았네요. 오늘 영상은 서프샤크의 제작 지원을 받았고요. 잠시 핸드폰의 손가락으로 이제 스킵하려던 거 잠깐만 멈춰주시고요. 제가 웬만한 광고 소개 안 해드리는 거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브이피엔이라는 게 Virtual Private Network, 가상 사설망이라는 뜻이죠. 이제 브이피엔의 주 기능으로는 우리가 전자기기를 통해서 인터넷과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그 주고받는 데이터를 암호화를 시켜서 정보를 보호하는 거예요. 요즘 아시죠? 공공 와이파이 잘못 쓰다가는 그냥 개인정보 다 털려갖고 그냥 저도 작년에 보이스피싱을 한번 당했거든요. 뭐 다행히 속아 넘어가진 않았지만 그때는 Surfshark 브이피엔을 쓰기 전이었거든요. 그러면 나는 해외에 가지 않고 아니면 공공장소에 와이파이를 쓰지 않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이 브이피엔의 핵심 기술이 뭐냐면 이 가상의 아이피를 만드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넷플릭스 같은 그런 오티티에서 어떤 컨텐츠를 찾는데 위치가 한국이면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거를 다른 나라로 바꾸면은 숨겨진 컨텐츠 같은 것도 다 볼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은 우리가 해외에 있을 때 우리나라 스포츠를 볼 때도 아이피 주소가 다른 나라로 돼 있으면은 볼 수가 없는데 우리나라로 변경을 하면은 볼 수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처음 삼십 일 동안 무조건 환불이 또 가능하고요. 이 방스, 즉 BangkokStory 코드를 입력하시면 팔십삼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삼 개월 무료로 또 추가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 제 고정 댓글이랑 상세 정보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거 정말 필수예요. 저는 쓰고 나서 후회를 안 하고 있어요. 정말로. อันนี้คืออาหารจีนใช่ไหมครับ นั่งตรงนี้ได้ไหมครับ อ๋อครับ เอาต้มยำมีเสฉวน โอเค แล้วก็น้ำเปล่าน้ำแข็ง 와, 그나마 비싼 식당들 중에 이 싸구려 중식을 찾았다.
น้องก็ถือว่า
여기 음식들이 이 근처가 거의 다 이백 밧, 삼백 밧이 넘어가는데 그나마 구십구 밧짜리. 솔직히 태국 물가치고 이백, 삼백 밧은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백 밧도 사실은 이 점 오 배 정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여기 쇼핑몰이기도 하고 외국 음식이기도 하니까. 이 숟가락과 포크가 약간 고급스럽네 확실히. 이게 당면인데 되게 매콤해 보이네. 스촨 스타일의 그거라고 하거든요.
이제 먹방을 하려고 하니까 핸드폰에 손가락 딱 올리고 스킵을 해야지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잠깐만 봐주세요. 제가 요즘 먹방을 좀 잘해보려고, 저 솔직히 되게 못하는 거 저도 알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 많이 보면서 연구를 하는데 제가 그런 말을 들었어요. 먹방 잘하는 법은 음식을 최대한 많이 푸고 그 다음에 먹을 때 얼굴 표정을 최대한 찡그리면서 먹고 맛있어하는, 그러면서 딱 먹었을 때는 그 음식을 한국의 음식과 빗대어서 설명을 하라, 그거라고 하던데 내공이 많이 부족해갖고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아, 진짜 내가 봐도 진짜 맛없게 먹는다. 이러니까 먹방 부분에서 그래프가 막 점점 깎이지.
ตอนแรกคุยกันนึกว่า เป็นคนจีนหรือคนเกาหลีอะไรอย่างเงี้ย เออ ค่ะมาเที่ยวนานหรือยังคะ
ครับ อ๋อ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ใช่ใช่ ใช่ครับผมผมอยู่มาเก้าปีแล้วครับที เนี้ยใช่ ตอนนี้ก็เที่ยวด้วยแล้วก็ทำคอนเทนต์ YouTube ด้วย ช่อง BangkokStory ครับ BangkokStory อ่ะสำหรับคนเกาหลีเที่ยวเมืองไทย ครับ ใช่ใช่ครับ
โอ้ อยู่นานมากเลยค่ะ อ๋อ YouTube ช่องอะไรเหรอคะ อ๋อ อ๋อคนเกาหลี เที่ยวเมืองไทย โอเคค่ะเดี๋ยวเราไปส่องดู ค่ะ
ได้ ได้ครับแต่ส่วนมากผมพูดภาษาเกาหลีอย่างเดียว แ ต่ว่าเวลาคุยกับคนไทยก็พูดไทย อ่า อ่า ครับ ครับครับ 방금 국수 먹는데 그 태국인 직원 다섯 명이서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있었거든요.
อ๋อ อ๋อ ค่ะ ขอบคุณ นะคะ
어우, 먹느라 눈치 보여갖고 맛은 솔직히 별로였어요. 그냥 맵고 시기만 해갖고 그 단맛이 없어요. 항상 우리 국수나 우리 라면을 따라올 수 있는 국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세상에. 확실히 분위기가 방콕의 어느 곳보단 달라요. 직장인들도 옷차림부터가 달라 보이고, 디지털 노마드들 비자 주는 거 십만 밧. 이 스타트업 뭐 차리면은 주는 것 같은데 일 년짜리. 코워킹 스페이스 อยู่ชั้นเจ็ดใช่ไหมครับ อ่าชั้นหก ชั้นเจ็ด อ๋อเข้าได้ยังไงครับ ต้อง
ชั้นหกชั้นเจ็ด ตึก นี้ค่ะ เดี๋ยวลูกค้าต้องไปติดต่อที่เคาน์เตอร์นะคะ
อ๋อต้องเสียค่าเข้าหรือเปล่าครับ
อ่าอันนี้ต้องไปสอบถามด้านบนนะคะแต่ต้องแลก บัตรจากด้าน ล่างขึ้นไปชั้นหก ค่ะ
อ๋อ โอ ครับครับ อ่า ขึ้นขึ้นไปชั้นหกชั้นเจ็ดได้ไหมครับ
สวัสดีค่ะ เดี๋ยวต้องแลกบัตรขึ้นตึกค่ะ ไป co-working space เหรอ เดี๋ยวต้องแลกเอ่อ ไอ ดี หรือว่าพาสปอร์ตตรงนี้ ก่อนนะคะ ไม่
ใช่ครับครับ อ๋อ ต้องเสียค่าเข้าหรือเปล่าครับ อ่าโอเคครับครับครับ
ได้ค่ะแต่ว่าห้ามพูดในรายการ
สวัสดี ครับ
ครับ อันนี้ต้องติดต่อที่นี่หรือเปล่าครับ ใช่ ครับใช่
อ๋ออันนี้ลูกค้าไป co-working ใช่ไหม ครับ อ๋อเดี๋ยวลูกค้าเดินตรงไปด้านโน้นเลยครับจะมีเคาน์เตอร์ co-working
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บ 와, 분위기 진짜 대박인데 여기? 너무 조용하고 와, 다 공부하고 일하는 분위기. 한 이십이 세기 그런 느낌이다. 이십이 세기.
되게 고급스러운데? 와, 뭔가 불빛도 되게 화려하고 멋있네. สวัสดีครับ ไม่ต้องติดต่อที่นี่ใช่ไหมครับ ไป co-working space ครับ
ใช่ค่ะ โอเคค่ะอันนี้ได้ซื้อผ่านเว็บไซต์หรือว่าจองผ่านเว็บมาใช่ไหมคะ
อ๋อไม่ได้จองอะไรเลยครับ คือเขาได้ฟรีใช่ไหมครับ
จอง
ที่นี่ไม่ฟรีค่ะ ใช่ค่ะฟรีจะ อยู่ด้านนอก
โอ้ไม่ฟรี อ๋อ อ๋อมันตั้งกันยังไงครับ
ฝั่งนู้นฟรีค่ะชั้น สองสามเนาะ
อ่า
หนึ่งสองสาม
หนึ่งสองสามฟรีค่ะ แต่ฝั่งนี้เสียตังค่ะ วันละสองร้อยแปดสิบเก้าบาท
อ๋อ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สองร้อยแปดสิบเก้าอยู่ได้ทั้งวัน อ่ะโอเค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บครับครับ 야, 뭔지도 모를 이런 공간들이 있네.
อยู่ได้ถึงหกโมงเย็น
여기에 있는 기업들 보세요. 이치고 있고 웡나이, 와, 다 있네. 진짜 엄청 많네. 스타트업 기업들도 있고. 여기는 뭐지? 스타트업을 위한 공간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완전 열정적으로 일하는 그런 분위기. 다들 태국에서 사업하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 어, 여기 참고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야, 디지털 노마드 하실 분들 여기 무조건 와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도 여기까지는 처음 들어와 보는데 와, 만만치 않네. 와, 여기 연예인들까지 와서 뭔가 찍고 있네. 대박이다. 영상에 그 사람들을 다 담을 순 없지만 진짜 부티가 잘잘 흐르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태국의 흔한 길거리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외모, 그런 옷차림, 그리고 그런 교육 수준들도 또 그에 맞게 따라오겠죠. 태국 사람들은 겉모습만 봐도 그 사람의 계층이 딱 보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인들은 겉모습만 본다고 해서 그 사람의 계층까지는 알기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보이는 그 모습 자체가 계층이기 때문에 아, 진짜 위화감이 또 여기서 들려 그러네. 사이암뿐만 아니라 태국 여자들도 여기가 진짜 예쁜 여자들 엄청 많은데요. 근데 남자들은 그럼 없냐? 남자들도 잘생긴 남자들 엄청 많아요. 근데 뭐 아시잖아요. 태국의 잘생긴 남자들은 여자들한테 그리 관심이 없다는 거. <laughs> 야, 연예인들. 연예인은 확실히 외모가 다르네. ออกไปยังไงครับ 아, 큐알 ใช่ไหมครับ เมื่อกี้ ครับ 아이고, 나가보자. 아, 진짜 정신이 없네, 여기는. 뭐야, 밖에 무슨 행사를 하는 것 같은데요? 와, 학생들이 와서 공연을 하고 있네. 야, 어린애들이 잘한다, 진짜. 와. 아이고, 유명한 노래 또 나오네, 이거. 어?
แจกฟรีฮะ
어,
เอ่อสี่ห้าสิบเมตร คนไทยไหมครับ อ๋อ
อะไรนะครับ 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เกาหลีครับ 어, 이거 공짜로 주네 이거. 어, 가, 가. 배를 보니까 할스밴드 생각나네. 할스밴드. 오늘 이렇게 트루 디지털 파크, 엘리트 직장인들은 어떤 곳에서 또 어떻게 이렇게 근무를 하고 어떤 곳들을 오고 가격대는 대충 어떻고 그런 걸 좀 보여드린 것 같은데, 사실 여행객으로 오기는 굉장히 쉬운 곳이긴 해요. 비티에스 여기 있으니까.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정 댓글이랑 상세 정보란에 Surfshark 프로모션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